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추석 연휴는 즐겁게 보내셨나요? 코로나 십구로 만나 뵙지 못해서 많이 아쉬운 마음이에요. 코로나 십구에 대응하면서 최근 많은 교육들이 비대면 온라인 방식으로 전환되면서 저희 복지관도 유튜브와 카카오톡 라이브 방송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핸드폰을 활용한 교육 수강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유튜브를 활용한 교육 수강 방법입니다. 하나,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어플을 실행해요. 둘, 오른쪽 위에 돋보기 버튼을 눌러요. 셋, 구로노인종합복지관을 검색합니다. 넷, 가운데 구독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교육을 들을 수 있어요. 추가 팁, 영상 오른쪽 아래 네모를 누르면 큰 화면으로 볼 수 있어요. 다음은 카카오톡 실시간 라이브 방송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 어플을 실행해주세요. 둘, 맨 아래 왼쪽 친구 목록에 들어가요. 셋, 친구 목록으로 화면이 바뀌면 오른쪽 위에 돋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넷, 구로노인종합복지관을 검색하세요. 다섯, 검색된 화면에서 구로노인종합복지관을 눌러서 들어가요. 여섯, 가운데에 위치한 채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채널 추가 버튼이 추가한 채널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일곱, 교육 시간에 맞춰 카카오톡 메시지로 실시간 강의를 보내드리면 참여하시면 된답니다. 핸드폰으로 교육에 참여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혹시 주변에 교육 참여 방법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다면 공유하기를 통해서 내용을 함께 공유해주세요. 아참, 교육을 다 들으신 후 소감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스크 스트랩을 선물로 드립니다.